<clears throat> 오늘 우리 말씀을 보면요, 다윗이요 <clears throat> 블레셋에게 넘어갔습니다. 왜요? 살려고. 너무 오랜 동안, 한 거의 십 년 동안 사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다 보니까요, 어, 너무 이제 자기도 지치고, 이제 처음에는 막 여유도 있고 뭐 이게 있었는데요. 이제는 너무 그 블레셋의 그 사울의 쫓김에 지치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적군이요. 블레셋이면 완전 철천지 원수, 원수잖아요. 그러니까 북한으로 넘어간 거예요. 우리나라 장군이 지금 북한으로 넘어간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그런 상황이 온 거예요. 그 상황에서 보면서 다윗이 하는 행동이 뭡니까? 이제 그, 이, 그 블레셋, 거기서 이제 버티려면요, 어, 막 미친 짓도 하고요. 또 뭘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또 그 나라의 일까지 도와줘요. 침략 전쟁까지 합니다. 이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 다윗이 속았다, 다윗이 나쁘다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요 항상 지키고 있어야 되는 거. 뭘 지키고 있어야 되는 겁니까? 우리는요 항상 우리의 신앙이, 우리 신앙을 항상 지키고 있어야 돼요. 우리는 한순간도요 내 신앙에 대해서 자랑치 말아야 돼요. 내 신앙을 어디에 완성, 내 신앙이 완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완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완전하시기 때문에 그 완전한 그분을 의탁하고 그분에게 매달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우리가 우리가 뭔가 되어지면요 독립하려고 그런다니까요. 영적 독립, 영적 독립은요 뭐 어떻게 됩니까? 내가 스스로가 내가 신앙생활이 좋다 안 좋다 이게 아니라 우리는 항상 신앙생활이 뭔가 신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바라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데 뭔가 우리가 신앙생활이 예배 잘 드리고 기도 잘하고 하면요 뭔가 내가 되어져 있는 것처럼, 되어지는 것처럼 완벽해지는 거예요. 아니요. 우리 인간은요 계속 부족하는, 부족해야 된다니까요. 부족함을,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요, 자신의 죄성을 알고요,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나와 나의 죄를 고백하고요, 내가 오늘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 나와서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됩니다. 정말 하나님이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내 인생에 하나님 아니면 내가 살 수가 없습니다. 고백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다윗을 보면서요, 다윗조차도 그 신앙의 그 믿음의 그 다윗조차도 신앙생활의 완전함을 이 없음을 보고 우리는 어떻게 보면 성경에 나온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의탁하고요, 하나님께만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이 성경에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죠. 신앙에 실패한 사람도 나오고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을 보는데, 신앙생활을 잘한다 못한다 이거는 뭐 우리 개념이겠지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누리는 거예요. 평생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는 거예요. 순간 이스라엘 이 다윗도요, 자기 생각대로 너무 지치다 보면요, 사람이 지치다 보고 너무 문제가 큰 문제가 오고 잦은 문제가 오고 이게 지속되면요 어떻게 돼요? 우리가 판단을 잘못할 수가 있어요. 내 생각대로 그냥 문제만 보고 그냥 어, 하나님과 계획은 상관없이 블레셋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가 인본주의 쓴다 그래요. 극한 상황에 왔으니까요. 내가 목숨 구하기 위해서, 내 목숨 구하기 위해서 지금 내가 있는 이 계속되는 늪에 빠지, 늪에 빠져 있, 있음을 알고 그거 빠져나오려고요. 그 문제 해결하려고요. 자꾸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내 생각대로, 세상 기준대로 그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반드시 실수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 아브라함도 그랬고요, 야곱도 그랬고요. 그 문제 당연한 거예요. 그 사람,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했던 것처럼 하는 게 맞을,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안 하게 하셨잖아요. 못하게 하셨잖아요. 야곱도 얼마나 머리가 잘 돌아갔습니까? 판단력이 좋았다니까요. 세상 물정 잘 알았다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고생을, 생고생을 했다니까요. 왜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이 세상의 성도들은요, 세상 사람들은 세상 방법으로 살아가는 게, 세상 법으로 살아가는 게 맞아요. 세상 기준대로 살아가는 게 맞아요. 돈 열심히 벌고요, 막 살다가요, 그냥 가면 돼요. 지옥 가면 돼요. 그런데 우리는요, 성도잖아요. 성도는요, 경기자는요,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자는요, 하나님의 법에, 하나님의 수준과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게 행복한 인생이 되어지는 거예요. 실수했다 안 했다가 아니라 실수해도 괜찮다는 건 괜찮은데, 우리가 왜 실수할 수밖에 없느냐? 내가 하나님, 그때 하나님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 바라보는 거예요. 내, 사, 내 상태 바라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너무 힘드니까 난 이렇게 한다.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렇게 하나하나씩이요, 세상 기준으로 살아가면요, 결국 우리 세상, 내 기, 우리 세상 기준으로 봤을 때 실패의 자리에, 왜 성도가 실패의 자리에 갑니까? 세상 기준으로 살아요. 하나님 기준으로 안 살아요. 성도는 하나님의 법에 따라서 살아가야 되는데 법에 안 따라가면요, 실수할 수밖에 없고 실패의 자리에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오늘 어떠한 문제와 사건이 와도 하나님께 의탁한다, 하나님만 붙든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붙들었는데 내가 세상 기준으로 막 계산하고 막 통밥 때리고 막 하려지 않았는데도, 세상 방법으로 살아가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방법은요 뭐예요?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법대로 예배 속에 있고 하나님 말씀 속에 있고 기도 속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여유, 내게 여유가 생기면요, 사람들은 여유가 생기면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안 바라보는 것이 더 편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 뭔가 이렇게 이렇게 우리 몸이 쉬는 게, 몸 쉬고 세상 기준대로 피곤하면 잠 많이 자고, 아니요. 근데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예배를 위해서요, 이 예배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요, 예배를 예배 중심으로 산다는 게 뭐예요? 내가 오늘 새벽 예배 딱 드린다 한다 그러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새벽 예배를 내가 피곤을 느끼고 하면요, 어떻게 합니까? 일찍 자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게 맞잖아요. 근데 우리 어떻게 해요? 우리가 만약에 내일 오늘 대통령을 만난다고 했어요. 대통령 만나고 내가 오늘, 오늘 수능 시험을 봐요. 만약에, 만약에 시험 보는 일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밤 열두 시, 한 시까지 눈 벌겋게 띄고 있다가 시험 보러 오겠어요? 아니잖아요. 인간 세상, 세상, 세상 방법으로는, 세상 하는 거는요, 어떻게 해요? 막 이 컨디션도 조절하고 막 내 뭐도 조절 다 하는데, 예배 드리러 오는 사람들이 밤 열한 시, 한 시까지 막 안 자고 있다가 어 이게 이게 우리 우리의 중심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내 구조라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세상 중심이라니까요. 시간이 있을 때 뭐예요? 우리가 여유 있을 때 뭐예요? 세상 세상 바라본다니까요. 하나님 바라보고, 야, 얘, 내 예배가 있으니까 오늘 특, 특별 새벽 예배지. 그럼 내가 내 오늘 진짜 이 예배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예배 드려야지 하면서 일찍 자고 하나님 컨디션 조절하고 이거는 안 하면서 세상이 시험 본다 그러면요, 일찍 자고 컨디션 조절하고 밥도 잘 먹고 이런다니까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인생을 실패할 수밖에 없는 상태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완전하게 진짜 하나님 중심이다. 인생이 내가 주인이 누구다 하는 것을 알면요, 내가 모든 것이 내 스케줄과 내 삶과 모든 것이 예배로 어떻게 하면 예배 잘 드릴 것인가가 핵심일 것인데, 이렇지 않고 우리는요, 예배는요, 아유 그냥 뭐 그 자리에 앉아 있다가 오면 되지.
이런 수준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상태라는 거예요? 나쁘다 안 나쁘다가 아니라 그게 지금 내 위치, 내 상태라는 거예요. 우리의 상태라는 겁니다. 정, 진정한 성도의 삶은 무엇입니까? 현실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요, 정말로 현, 하나님, 성도는요, 문제 왔을 때 현실 바라보면요, 그게 실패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뭐 실패, 하나님이 실패를 막 주십니까? 아니요. 그냥 간다니까요. 그냥 실패 자리에 간다니까요. 성도가, 목회자가, 교역자가. 우리는 그런 상태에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예배드리기 위해서, 찬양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피조물인데, 이 피조물이 주인을 잃고 주인도 바라보지 못하고 막 세상 주인으로, 세상이 주인 돼가지고 세상 바라보고 세상 기준으로 세상 생각으로 세상 그 계산으로 살아간다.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상황과 문제와 사건이 와도요, 우리 삶이 하나님을 완전하게 바라보는 우리 가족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우리가 문제 왔을 때요, 어떤 게 겁니까? 세상과 손을 잡고, 오늘 다윗을 보세요. 어디와 세상, 하나님이 다 정말로 그래요. 오랫동안 하나님 바라보면서 살았는데 정말 한순간 한순간 너무 오래되니까요, 어떻게 돼요? 세상과 다 손을 잡고 블레셋과 손을 잡고 어떻게 합니까? 지금 이스라엘까지 쳐들어가는 그 상황이 왔다니까요. 자기 고향 사람들, 자기 사람들을, 자기 가족을 치는 상황까지 왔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성도의 삶이냐 이거냐요. 우리가 영적 상태가 완전하게 피폐해지면요, 어떻게 봅니까? 어떻게 됩니까? 내 가족까지도 막 치는 상황이 온다니까요. 그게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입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정말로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안 된다. 하나님 도움을 아니면 사람은 살 수가 없다니까요. 세상과 손을 잡으면 순간 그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그 당연히 블레셋, 이스라엘 백성들 블레셋으로 머리는 좋죠. 얼마나 상황 판단 좋습니까? 북한으로 넘어가면 한국이 쳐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뭐 적군 상태니까, 한치 대치돼 있는 상태니까. 그에 맞는 방법인데 막 내가 쫓기는 상황에 완전히 나라의 대한민국의 적군이 돼가지고 그 쫓기는, 쫓기는 상황이었으면 북한으로 넘어가는 게 세상 방법에 딱 맞아요. 아, 참 지혜롭다 할 수 있는데 그 지혜가 지혜롭냐 이거예요.
인간이 그런 수준으로 산다는 거예요. 자기 고향도 자기 가족도 모든 것을 다 한없이 그냥 버리고 가는가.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성도의 방법입니까? 그게 지혜로운 겁니까? 단순히 내가 당장 내 문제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산다. 아, 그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사단과의 그 실패의 자리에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아야 돼요. 무조건 우리는요, 성도는요, 하나님의 사랑 방법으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그릇된 행동은요, 그릇된 그릇된 생각은요, 그릇된 행동을 나타나니까요. 내가 지금 어렵다라고 하는 순간 문제를 문제로 바라본다, 사건으로 바라본다, 사고로 바라본다. 아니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과 특별한 사랑이 체험이 돼야 돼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지금 당장 이거 문제 왜, 이거 사건 왜, 그러면 내 블레셋으로 가냐? 아니면 내가 지금 예배 시간 예배 안 드리고 돈 벌러 가야 되냐? 예배왕, 예배랑 돈이랑 바꿔 먹어야 되냐? 오늘 우리가 정말로 예배를요 어떻게 드려야 되느냐? 정말 내, 내 영혼과 영과 진리로 내 모든 것이 완전 집중된 상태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냥 떨레 떨레 소풍 가는 것처럼, 그냥 소풍 가는 거면 소풍 가는 거 좀 즐겁기라도 하죠. 이 예배 시간 어떻게 아이고 예배 드려야 되나 아이고 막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여기 이 예배 시간에 우리가 한 번 예배 드릴 때 천만 원씩 다 든다고 하면서 여기 바글바글바글 한 거예요. 맞죠? 뭐 건강, 여기서 한 번 예배 드리면 건강이 생기고 뭐가 생기고 뭐, 뭐 당장 뭐 생기면요 문제가 해결되고 그러면 바글바글 할 거예요. 그런데 그게 진짜 진짜 예배야 이거예요. 예배가 뭡니까? 뭐 받는 게 예배가 아니라 예배는 드리는 거잖아요. 예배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셔서 완전하게 근본 저주 재앙에서 빠져나와 정말로 처절하게 죽을 수밖에 없는, 지옥에서 영원히 살 수밖에 없는 우리를요, 십자가에서 피, 물과 피를 다 흘리신 그 그리스도가 선포되는 예배, 그 언약 붙잡고 오는 예배, 그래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정말로 내 죄 사하셨네, 내가 재앙에서 빠져나왔다는 사실을 알고 이 자리에 나와가지고 찬양과 기쁨을 드리고 감사드리는 예, 그것이 예배인데, 사람의 말을 듣는, 목사 말 듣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 지금 감사함으로 오는 거예요, 예배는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드립니까, 예배를? 떨레 떨레 그냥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우리가 진짜 모든 게 우리가 바뀌어야 돼요. 갱신한 시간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로 어, 낙심이 왜 됩니까? 내 홀로 막 내 마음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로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하면요, 낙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오늘 다윗, 다윗이 일 차, 지금 한 십 년 동안요, 한 일 차, 이 차 막 도망을 막 계속 다니고 있어요. 그 삼 차 때 지금 삼 차 도, 블레셋으로 가가지고요. 그 낙심한, 낙심될 수밖에 없죠. 언제까지 이게, 언제 하나님 언제까지 나를 이렇게 도망자로 만드실 겁니까? 언제까지 이런 핍박 속에 있게 하실 겁니까? 힘들겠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상황 속에 뭘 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와 지금 다윗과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 여호와 하나님 그 함께 하심과 보호하심 속에서 하나님이 지금 그 강, 그 나라를 맡기시려고 하나님이 준비해 하는 시간표였는데 다윗은 단순하게 지금 쫓기는 상황만 보고 어떻게 합니까? 지금 다급해진 거예요. 언제 내가 나 기름 사무엘에게 기름 부은 지가 벌써 이십 년 삼십 년 됐는데 아직도 내 가정과 내 집안 내, 내 부인 아이들 보니까 부인 두 명이 있는데 부인도 막 맨날 쫓겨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 보고 남편 보고 부인 보니까 그게 그냥 눈에 밟히는 거예요. 아이고, 제가 빨리 저, 저 부인 좋은데 앉혀놓고 좀 행복하게 해줘야지. 우리 남편 잘 해줘야지. 우리 자식들 그렇게 해줘야지. 그게 속는 거예요. 뭐가 이 우리 아이, 그러면 우리 그 속에서 진짜 하나님을 믿게 해주셔야지. 그게 하나님 계획이죠. 하나님도 안 믿는데 잘, 잘 먹이고 잘 해주고 좋은 집에 살게 해준다고 그게 해줍니까? 다윗도 그랬겠죠. 지금 부인 둘이나 있는데 그 부인 둘을 가지고 매일 끌고 다니니까 얼마나 그 부인 둘이 또 따다다다다다 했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이게 이거 해결하려고 따다다다가 잔소리 안 들리려고 그냥, 그냥 그래서 가는 거예요. 그 자식 보니까 또 그게 보여지는 거예요. 못 먹고 못 입히고 그런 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만물과 함께 하시고 내가 지금 다윗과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는 걸 보여야 되는데 그거 안 보고 지금 육신의 것만 보이니까 당장 먹을 거 없고 입을 거 없으니까 다윗이 판단, 미스 판단, 미스 판단하는 판단의 미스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럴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몇 년 됐다, 이십 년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왜 그렇게 길어집니까? 각인, 다윗에게 잘못된 각인 뿌리 체질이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또 어, 기도 수첩도 봐야 되는데 왜 얘 후대들이 광야길 가게 하셨냐고요. 그 광야길을 왜 하나님이 광야길 가게 하셨냐고요. 어려운 문제와 사건 왜 주셨냐고요. 세상에 완전하게 찌들어 있는 거예요. 세상 내 판단 기준이 목사가 목회의 기준이 뭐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돈 따라가고 세상 따라가고 그거에 빠지지 말라고 광야길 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거 그렇게 돈 벌려고 목회 생활, 목회한다. 돈 벌, 얘기하는 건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극단적인 얘기죠. 목회가 목회하려고 사람 구하는 것이 사람 사람 구해서 정말 복음 전하고 전도하고 선교하고 그게 목적이 아니라 잘 먹이고 내 새끼도 잘 먹이고 잘 살고 좋은 자리에 앉히고 그게 인생의 목표다. 그런데 막 부흥되고 막 잘 산다. 그게 저주라는 겁니다. 모르고 세상 모르고 뭐가 중요한지도 모르고 하나님도 모르고 예배도 모르고 찬양도 모르고 기쁨도 모르고 그게 인생의 성공입니까? 돈 벌었다고 인생의 성공입니까? 아니요. 내가 아무것도 없어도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지금은 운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만물 하시고 내가 어려운 속에서도 강한 팔과 능한 손으로 나를 지키시고 평생 나를 하나님이 그 보좌의 축복을 주시고 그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이 내게 임하사 정말로 이삼칠의 빛으로 나를 하나님께서 비추실 것이라. 우리 후대가 그렇게 가게 할 것이다. 그 언약이 있으면요, 그게 핵심이죠. 그게 중요한 거죠. 무엇이 중요합니까? 우리가 우리가 이 세상에 중요한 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평생을 모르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진짜 내가 지으심 받은 이유도 모르고 살아야 될 이유도 모르고 내가 열심히 살았다는 거예요. 열심히 살면 됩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 왜 이런 문제가 왔습니까? 영적 문제 해결, 근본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하나님 떠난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 만나야 행복하고 하나님과 함께해야 행복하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일에 쓰임받아야 행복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살아야 될 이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로 우리의 삶이요, 진짜 어떠한 문제와 사건 속에 역경 속에서도요 인내할 수 있는 그 힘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문제를 주신 이유는요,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가요 더 견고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어떤 그냥 세상 나가 세상 내보냈다가는요, 왜 군대 그 군대들 군인들 대, 요즘에 뭐 대만 전쟁하고 뭐 이렇게 막 하잖아요. 대만도 우리하고 뭐 우리하고 징병제였어요. 근데 요즘에는요, 우리 대만은요 사 개월만 군 생활을 한대요. 근데 군인들이요 어떻게 하냐면요 총도 못 쏘고요. 지금 일촉일팔이잖아요. 저는 언제 전쟁 나 대만하고 중국이 막 전쟁할지도 몰라요. 근데 대만은요 어떻게 해요? 총도 못 들고요 발도 못 맞춰요, 군인들이. 그런 상태로 지금 전쟁한다는 거예요. 사 개월만. 우리는요 그나마 지금 일 년 뭐 일 년인가 십이 개월인가 십육 개월 이게 군생활 하는 거. 정말 우리가 왜 뭐 그러니까 왜 훈련을 받아야 되냐고요. 왜 그 고통, 고통이죠. 군생활 한다고는 고통이죠. 그런데 진짜 나라를 뺏겨본다고 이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나라를 뺏겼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왜 군대가 있어야 됩니까? 왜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왜 이런 문제와 사건 속에 두게 합니까? 하나님께 지금 우리가 어떠한 역경과 문제와 사건이 와도 진짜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의 군사로 경기자로 농부로 정말로 하나님이 재창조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문제 주셨는데 그냥 세상 나가는데 아무것도 헐 아무것도 없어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는 렘넌트로 만들어야 되는데 엄마 없으면 안 되고 아빠 없으면 안 되고 맨날 징징징거리고 엄마 없으면 징징징 울고 이런 Remnant 아이들로 키워서 아무 힘 없이 세워 그게 성 그게 Remnant한테 위한 게 아니잖아요. 어떠한 상황에서 어떠한 문제가 와도 정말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나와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 Remnant가 돼야 되는데 그냥 내보내는데 밖에 어떤 좋은 자리만 올려보내고 나쁜 자리, 어, 나쁜 자리는 안 보낼 겁니까? 아니요. 어떠한 상황과 문제가 와도 그, 그 현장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는 성도가 돼야 되고 Remnant가 돼야 되고 중직자가 돼야 되고 목회자가 돼야 되는데 그냥 온실 안에서 다 커가지고 밖에다 내놓으면 얼어 죽는 그런 꽃으로 만들 겁니까? 그런 삶으로 인생을 만드실 겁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정말로 오늘 이 시간표 속에서 이 문제 속에서 정말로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요, 정말로 어, 지금 오래된 문제가 여러분들이 문제 아니에요. 내가 왜 이런 문제가 계속되는가? 내가 정말로 하나님 한번 체크해 보시라니까 내가 정말 이 예배를 목숨처럼 생명처럼 드리는가? 내가 진짜 내 삶 속에서 등불을 끄지 않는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가? 체크해 보시라니까요. 왜 내 문제만을 키워? 나 하나님 믿는데 하나님 믿는 게 아니라니까요. 뭘 믿어야 되는 건 말씀을 믿어야죠. 내가 믿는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다는 믿음의 신앙의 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믿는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믿음을 허락하심을 알고 그 허락하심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나 믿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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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왜 내가 계속되는 문제가 옵니까? 내가 그 믿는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 믿는다 하지만 진짜 믿어야 될 것을 믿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하게 끝내신 걸 믿고 그리스도가 하나님 만나는 길인 걸 알고 왕, 선지자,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알고 믿고 누리는 것이 진짜가 신앙생활이지 그냥 믿습니다 아니에요. 이슬람 이슬람교 사람도 이슬람도 이슬람 사람들도 하나님 믿는다고 해요. 천주교도 하나님 믿는다고 해요. 근데 구원 받았습니까? 없어요. 그 길은 구원이 없습니다. 그들도 하나님 믿는데 왜 구원이 없습니까?
하나님의 만나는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믿는 것이 진정한 구원의 조건이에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알라 신들도 안 돼. 똑같은 하나 그들을 하나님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보내신 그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누리는 것이, 끝냈다는 사실이 믿어지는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문제가 끝난 줄 믿는 은혜가 임하기에 축원합니다. 문제가 아니라 오늘 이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께 경고케 되는 시간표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문제에 속지 마시고요. 사건에 속지 마시고요. 오늘 어떠한 신앙생활을 살아야 됩니까? 진짜 것을 믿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인본주의 쓰지 마시고요. 세상 신본주의로 사셔야 돼요. 항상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이시면, 예수님이시면 하나님이 어떻게 무엇을 원하실까 생각하시면 돼요. 싸워야 할 일이 있습니까? 미워해야 될 일이 있습니까? 성질내야 될 일이 있습니까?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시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면 기뻐하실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싸우는 걸 좋아하시, 좋아하신다고 생각하면요, 싸우셔야죠 뭐. 근데, 근데 하나님은요, 샬롬의 하나님, 평안의 하나님, 안식의 하나님이에요. 싸우는 걸 인생의 목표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내 생각과 내 마음 끌리는 대로, 어, 내 생각대로, 배운 대로. 어, 우리는 한 대 때리면 한 대, 눈에는 눈, 귀에는 귀, 뭐 입에는 이, 이에는 이, 뭐 이거잖아요. 그게 아니라 우리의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예수님이 한쪽 뺨을 때리면 두 쪽 뺨을 다 때려라 이렇게 얘기하셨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런 수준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양보하는 것 같은데요, 진짜 것을 받는 거예요. 다 포기하는 것, 다 포기하는 것처럼 다 이해하고 한번 한 대 때리면 이쪽 뺨도 때려주고 이쪽 뺨도 더 때려주고 우리가 다 지는 것 같이 보이는데 지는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는 그때 시작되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한쪽 뺨을 때리면 한쪽 뺨이 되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에요. 그냥 내가 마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뭐 사랑해서 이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오늘 이 속에서 내가 진짜 하나님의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니까 한쪽 뺨을 때려도 두, 한쪽 뺨 때리고 두쪽 뺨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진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믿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내가 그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부끄러움 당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한쪽 뺨 때렸는데 한쪽 뺨 두 번 주먹을 때렸다. 그러면 하나님이 부끄러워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부끄러운 일을 하는 거예요. 내가 얘기에 똑같, 내가 내 속에서는 부글부글 끓을 수도 있어요. 그 내가 오늘 똑같은 말을 했는데 나한테 욕을 했는데 나도 욕을 해야 내가 마음이 풀릴 수 있어요. 그거는 하나님 부끄러움을 받고 나는 거예요.
근데 오늘 하나님이 부끄러움 당한 게 우리 인생의 목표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영화롭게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다윗도 신앙생활을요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까지도 하나님, 하나님은요 음, 선하심으로 잘 하나님께 중심으로 살아 끝까지 하나님의 인도받는 삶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시겠죠. 근데 우리가 세상과 손을 잡는 순간, 세상 기준으로 살아가는 순간 우리는요 그 나락으로 칠 수밖에 없고 부끄러움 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윗도 많은 일들을, 많은 체질, 각인 뿌리 체질 때문에요 자꾸 실수한 게 많다니까요. 근데 하나님은 막, 근데도 하나님 바라보고 다윗은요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봤어요. 실수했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패 자리에 갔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요, 그 창조주 하나님께 의탁하고요, 그 손만 잡고 그 능한 손과 강한 팔을 붙잡는 우리 갈보리 가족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것이 등불에 불을 끄지 않는 거예요. 계속해서 하나님만 바라보세요. 오늘 불 꺼지는 순간 어둠이 닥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가 인본주의 내 생각대로 하는 순간 흑암이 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단이 좋아하는 짓 하지 마시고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에 쓰임받는, 정말로 하나님이 축복 속에 사는, 그래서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 우리 가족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어떠한 문제와 사건이 와도 정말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의탁하며 하나님 주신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없는 상태임을 알고 오늘 그 상태를, 그 환경을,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심으로 정말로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최고의 영광과 찬양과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힘으로 모든 현장 현장을 살리는 자로, 축복하는 자로, 하나님의 기쁨 드리는 자로, 예배자로 찬양하는 우리 갈보리 모든 가족들로 오늘 재창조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무한한 사랑과 성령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도 최고의 영광과 찬양과 기쁨 드리는 모든 갈보리 가족들을 위해 우리가 섬기는 가정과 교회와 모든 현장과 산업과 렘넌트와 후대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